김사월 그의 문화생활 속으로, 그의 음악 세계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아, 슈스케 참가자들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연습해야지. 나는 막 혼자만의 연습생인 거야. 그래서 막 혼자 기타를 좀 열심히 했었어요.
아니어떻게이렇게? 그냥 이제 음악에 대해서 제가 궁금했던 것들 이것저것 여쭤보겠습니다. 첫 질문이 무려 이것입니다.
땡.
엉엉은 실화인가?
아!
<laughs> 김사월 씨의 엉엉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네.
가사를 지금 읊으려니까 딱 떠오르지가 않는데 술집을 나와서 운 얘기죠. 그것이 실화인가?
어딜까요?
잠시 너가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는 사이 나는 화가 나서 술집을 나와. 아무튼 뭐 그런 가사입니다. 실화인가요?
한잔의 룰루랄라에서 <laughs> 울고 있었어요.
누가 울렸어? <laughs>
아유, 뭐 살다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또 이런 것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수잔 앨범에 대해서. 이제 우리 둘 다 이제 티셔츠를 이런 걸 입고 있네요. 자의식 과잉의 두 음악가가 자기의 상징물을 이렇게 가슴팍에 새기고 이러고 있는데요.
상징물을 이렇게. 네.
왜 하필 수잔인가? 왜 이름이 수잔이라는 그 두 글자인가?
쿵따리 샤바라 같은 건데요. 가짜 가사로 보통 가사를 짓잖아요. 근데 수잔이라는 말이 그냥 가짜 가사 안에 있었어요. <laughs> 수잔 이러면서 그냥 가사를.
아, 그러니까 노래를 지어서 부를 때 이제 그걸 이제 뭐라고 할까요? 스캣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뭔가 샤바다바다바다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수잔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거기에서 수잔을 썼다.
네. 네, 맞아요. 막 수잔으로 꼭 해야지는 아니고 어떤 사람의 이야기, 이름도 들어가면 좋겠다 했는데 그냥 얻어 걸렸어요.
오. 네.
예.
네. 얻어 걸린 것으로. 수잔이 영어 이름인가?
수잔도 있고 되게 그런 것도 있죠.
김수잔 씨?
그리고 유럽 쪽에는 뭐 수잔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뭐 메리 같은 이름 아닐까 싶어요.
네.
<laughs> 메리도 한국 이름 있으니까.
그렇군요. 네. 자, 7102 앨범이요. 7102 앨범을 어떻게 추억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트위터에 의하면 7102를 내시고 조금 그 앨범에 미안하시다고, 지나고 나니까 좀 미안하다고 그 앨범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7102 앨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네네.
트위터에 그 말을 썼을 때는 어떤 기분이었냐면 아마 이 집을 내고 나서 그런 기분이 들었나 봐요.
네. 네네.
그러니까 7102가 신곡들로 되어 있는 2017년의 라이브 앨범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편곡을 해서 정규로 내면 되는데 비정규 작업으로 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EP는 아니고요.
네네.
그러니까 full length인데 비정규 작업을 한 거죠.
네네. 네네.
제가 그냥 그러고 싶었어요. 그때 너무 삶이 힘들어서 <laughs> 그런 걸 해보고 싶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그거 좀 편곡 좀 해가지고 왜 정규로 안 냈냐는 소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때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이 집 내니까 그 좀 아쉽긴 <laughs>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지금은 근데 또 그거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고 곡은 또 쓰면 되니까.
라이브 앨범을 내고 싶었나요?
네, 라이브. 제가 그 전까지 라이브를 정말 너무 무서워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네, 저 막 씩씩하게 계속 공연 잘 했잖아요.
극복하고 싶어서? 와. 네.
근데 이제 상을 받고 나서 너무 힘들어서 상 받고 바로 다음날에 김김 공연이 있었는데 막 삑사리가 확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네. 상 받은 다음날 뭐가 되겠습니까, 정말. <laughs> 네.
<laughs> 그때부터 이제 수잔 앨범 낼 때도 너무 힘겹게 노래를 했고 앨범을 내서 좋다고 해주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나름 즐겁게 앨범 활동을 했는데 전 여전히 노래하는 게 하나도 이제 그때부터 즐겁지가 않았어요.
네. 네. 네.
그냥 좀 잠깐. 그래서 그거를 약간 극복하고 싶어서 그 당시 또 그냥 1집 밴드가 있었는데 그것도 그냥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 완전 저 혼자 남았고 그래서 박희진님을 그때 섭외를 해서 그때 이제 희진님하고 만난 해가 17년이고요.
네네. 희진님. 네. 네네.
우리 그냥 이때 되게 혈기왕성한 여름을 그냥 담자 이러면서 했죠.
사월님 보면 어떤 문제나 고민이 있고 그거를 혼자 해결하고자 하는 어떤 액션을 하시고 그것들이 모두 일이고 네.
아, 맞아요?
<laughs> 근데 건강한 것 같아요. 되게 혼자 많이 노력하네요. 알게 모르게 애쓰네요. 네.
그런가요? 그런 거면 참 좋겠습니다. 예.
좋아지기 위해서.
아, 근데 그거는 맞아요. 항상 좋아지고 싶어요. 저는 지금보다 더 좋아지고 싶고 이게 막 되게 막 잘하는 게 아니고 제가 더 행복해지고 싶어요.
네. 네네.
저는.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7102의 아주 추운 곳에 가서야만 쉴 수 있는 사람. 그 트랙은 무엇입니까?
<laughs> 그것은요, 또 그때의 혈기왕성함이 담겨있는 트랙인데요.
네. 네네. 아, 당신의 혈기왕성함이 너무 좋아요, 난. 네. <laughs>
그것은 그 앨범의 나름대로의 스토리를 짜야 되니까 어떤 거 숨겨놨냐면요.
네네.
노래의 마지막 트랙부터 1번 트랙까지 거꾸로 들으면은 제가 곡을 만든 순서예요.
네네.
그러니까 제일 최근 노래가 제일 밝고 옛날엔 어두웠다.
네네.
그렇지만 난 밝아질 거다. 이런 느낌의 컨셉인데요. 서론을 만들기 전에 썼던 글이 있었어요. 그 글을 읽고 나서 서론을 부른 건데 이제 앨범에서 거꾸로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서론에 대한 노래, 이야기예요.
그렇군요.
네.
거꾸로 들으면 그 의미가 있는 곡이었네요. 그게 앨범을. 네.
의미까지는 아니고 혼자 어쨌건 로직을 짜야 되니까 아무 이유 없이 이거를 1번, 2번을 쓰기는 어렵더라고요.
네네.
근데 편곡이 돼 있지 않으니까 흐름을 만들기도 좋지 않고 그래서 저 혼자만의 의미가 있어야지 이 앨범은 내는 의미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저 좋으려고 한 비정규 작업인데. 그래서 곡 쓴 거꾸로다 입니다.
네, 네. 여러분 거꾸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아직 안 해봤는데요.
네.
집에 가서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로맨스로 넘어가 보면요. 로맨스 앨범을 만들기 전에 저가 8월에 사라가 나왔고 님이 9월에 나왔죠.
네. 네네. 맞아요.
우리 둘 다 앨범 만들면서 힘든 얘기를 뭐 다 했어요. 그때 진짜.
맞아, 맞아.
근데 그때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것은 밴드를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밴드 음악을 낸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다양한 생각이 있었고 걱정도 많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어떤 것이었었죠?
워낙 포크라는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저는 그 포크라는 게 저의 작법 중에 하나일 뿐인데, 그러니까 그냥 작법이에요.
네. 네네. 네네.
솔직한 가사에 간단한 코드로 작곡을 하고 그 이후에 편곡을 하는 거는 다른 것들의 영향을 얼마든지 받잖아요. 근데 완전 정통적인 포크의 방식으로다가 목소리 기타가 중심으로 된 음악을 1집까지는 했었으니까 거기서 이제 다른 것을 넓히려고 하는 첫 번째 시도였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 로맨스 때가. 그래서 그 미지의 영역을 가는 게 좀 너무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걱정됐던 건 구리면 어떡하지? 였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 앨범은 이하생략. <laughs>
내 인생이 달라졌다.
지나고 보니까 생각이 좀 많이 어때요? 이제 밴드 할만해요? 이제.
지금은 그때에 한번 이제 새로운 영역을 한번 발을 디뎌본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가보고 그 세계를 제가 갈 수 있는 곳을 좀 더 많이 만들고 싶어서 좀 요즘은 더 좋아요. 그때는 많이 과감하게는 못하고 아, 듣기 좋아야 될 텐데 이러면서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했어요.
그쵸.
네.
다음에 또 딴 거 할 거예요?
네.
뭐요?
30대요? 30대 스포요.
뭔가 스포가. 네.
백 하는 거 하고 싶어.
백?
백. 음량도 좀 커질 것 같고, 그러니까 좀 더 고음으로 지르는 노래를 많이 해보고 싶어요.
네. 요즘 사월님이 만들고 있는 신곡들 생각해보면 다 그런 음악들이긴 하네요.
네. 이제 뭔가 드디어 한을 풀 수 있는, 그러니까 마음의 한을 풀 수 있는 상태가 드디어 된 것 같은 거예요.
한을 푸는. 네.
그전에는 아름다움도 얘기하고 싶고 나의 감수성도 얘기하고 싶은데 이제 다 그거에 대한 사전 설명을 이제 했잖아요.
네, 네. 했죠. 네.
그러니까 이제 나의 한은 사실 이거야 이러면서 <laughs> 한을 풀고 싶어요.
그렇군요. 공연할 때 사람들한테 무엇을 어필하고 싶어 하세요?
이제는 그 생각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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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어땠으면 좋겠다가 더 많고 내가 어떻게 보였으면에 대한 거는 예전에 되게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은 예전에 그냥 막 엄청 라이브를 잘해 보이고 싶었죠.
네, 네.
그리고 되게 무대 위에서 아름다운 모습이고 싶고 그게 되게 컸고요.
네, 네.
지금은 제가 속이 후련한가에 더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 같아요.
프로듀싱 얘기해 봅시다.
푸듀다.
푸듀, 네, 푸듀 사월.
<laughs>
네, 프로듀서 일도 겸하고 계십니다.
네.
최근에 6월에 나온 천미지님의 정규 1집을 프로듀싱을 하게 됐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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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미지님의 정규 앨범을 프로듀싱을 하셨네요.
네. 네, 그 전에 또 셀프 프로듀싱은 많이 했었는데 그 느낌하고 완전 다르죠.
그쵸?
그러니까 내 거 내가 하는 느낌이랑 이 사람이 평생 남는 1집이라는 것을 제가 한다는 거는 책임감에서 엄청난 차이가 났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저도 제 거를 할 때 느끼지 못한 다른 종류의 집중을 많이 했었어요.
네네. 천미지님 앨범도 그렇고 이제 본인 앨범도 그렇고 밴드 음악 프로듀싱 할 때랑 좀 미니멀한 편성의 음악을 프로듀싱을 할 때랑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겠지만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게 뭐예요?
예. 네. 네. 차이는 포인트를 어디 주고 싶은가에 전 약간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미지 씨에게. 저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한 쪽이 스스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많이 했었을 때는 포인트는 목소리에 내는 질감 중에 목에서 긁으면서 나오는 공기 소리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거가 잘 들려야 되는 기타 소리였으면 좋겠고 그 주변의 애들을 그때부터 쌓는다 였는데 미지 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처음 해봤는데 저의 방식으로 하는 거는 안 맞지요. 당연히 다른 사람이니까.
네네.
그 사람은 오히려 목소리로 봤을 때는 긁는 그 공기 소리가 아니고 하고 나오는 요런 소리, 그 중음대의 요 목과 코 사이에
네네. 코. 네네네.
하는 소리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 음역대를 잡아보니까 보통은 기타 소리였어요.
네네네.
근데 기타 소리랑 보컬이랑 부딪히니까 기타 톤을 이제 많이 잡아야겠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맞았어요.
네네.
미지 씨는 기타 톤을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더라고요. 무슨 게임처럼 이거 치우면은 요 자리에 요거 다시 치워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네네.
네.
그래서 뭔가 신경 쓸 게 더 많아지는 느낌? 믹스 겸 편곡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거를? 그런.
네, 믹스 겸 편곡, 가믹스겠죠. 제가 믹스를 안 한 게 많으니까.
네, 가믹스.
예.
네네. 지금부터 하는 이 두 개의 질문을 좀 짧게 대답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천미지의 앨범을 프로듀싱 하는데 가장 많이 신경 썼던 부분은 무엇인지?
감수성.
감수성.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수성이 있어요.
네.
약간 가끔은 사람을 약간 후려치면서 치는 펀치도 있으면서 가끔 울리기도 하는 그 감수성이 있어요.
네네네.
전 그걸 되게 좋아해요.
그걸 어떻게 끌어내는가, 어떻게 잘 보여주는가, 뭐 그런 거겠죠.
네. 잘 보여주고 막 어떻게 더 펼쳐주고 어떤 데는 단단하게 해주고 이런 것들.
네. 최고의 프로듀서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그냥 제가 짱친이고 그 음악의 팬이어서.
네네. 천미지의 앨범을 프로듀싱 하는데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은 무엇인지. 자, 이런 것도 얘기해봐야죠. 이것도 딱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한다면.
보컬 디렉. 스트레스는 아니고 제가 너무 잘하고 싶었어요.
네.
디렉을. 보컬 디렉을. 너무 잘하고 싶어서 스트레스를 받았겠죠.
보컬 디렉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걸까요? 아마 좀 설명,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설명 한번 해주신다면.
노래를 그 분이 쓰고 다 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 자기가 더 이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떨 때 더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더 포인트 잡아주고 어떨 때는 힘이 너무 들어가 있으면은 빼서 편하게 부르게 해주고.
네네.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보컬 디렉이라는 것이 뭐 목소리에 힘을 빼자, 넣자, 여기에 목소리를 떨자, 뭐 그냥 편하게 내자, 뭐 이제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인가 봐요.
네, 저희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네네네.
그리고 좀 감정적인 것도 되게 많이 얘기를 했죠.
네네.
저는 이제 그 친구로서도 도운 거기 때문에 이 노래를 처음에는 어떻게 만들었고 사실 이 가사에 왜 이 단어를 썼는지 들어가 보면은 이게 뭔가 날카로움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 말인지 아니면은 이 사람에 대한 안타까움 때문에 날카로워지는 건지 이 마음의 원래 진심을 찾아가야 돼.
네네. 그거를 이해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렸을 것이고, 네.
근데 그런 쪽으로 되게 정서적으로 엄청 비슷하고 좋아해요. 그런 말을 하는 거를. <laughs> 맞아요.
대화를 많이 했겠어요. 네네. 김사월에게 프로듀싱이란? 또 할 거예요. 누가 부탁을 드렸어요.
네.
또 프로듀싱 또 할 것 같아요.
저 웬만하면 안 할 것 같고요. 우선은 제 거 먼저 이제 다시 할 것 같고요.
<laughs>
그 이유는 너무 좋았는데 되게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야지 제가 잘할 수 있다는 거 알았는데 제가 당분간은 그 시간이 없어요.
네. 네네네. 네네.
근데 뭔가 좀 시간이 진짜 있는 어떤 와중에 정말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 나타나면 진짜 흔들릴 것 같아요.
네네. 그렇군요. 흔들어보자. <laughs> 김사월에게 천미지란? <laughs> 미지님 안녕하세요.
미지야. <laughs> 걸이다.
<laughs> 걸?
<laughs> 그 걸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천미지 씨의 노래 중에.
네네.
그거 편곡하면서 제가 되게 많이 울었어요. 편곡하면서 그 앨범 되게 많이 울었었습니다. 가사에 나오는데 걸은 모든 것을 맞는 위치에 try to make things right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올바르게 놓고 싶었다. 제자리에 놓고 싶었다. 아마 이 의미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미지 씨가 그런 욕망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그 노래를 아마 들어보시면 아마 이 대답의 뜻이 아마 좀 이렇게 들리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Your Summer 얘기해 봅시다.
오!
당신의 에이전시, 사월님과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유어썸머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에 들어가신 지 한 반년쯤 뭐가 달라요?
예, 맞아요. 제가 되게 많이 하는 얘기가 있는데 전화 받아주고 차 태워주고 사랑해준다.
네네. 네. 사랑.
<laughs> 그게 제가 바랬던 전부였거든요.
와.
그거 이외에는 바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사랑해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심장이 말을 듣질 않아.
아, 정말 말로?
그래서 같이 하게 됐어요.
정말 사랑해 드릴게요 라고 말씀하신, 정말 그때부터 사랑해주기 시작했구나, 정말.
네. 네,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것이 막 이런 어떤 굉장한 보살핌이라거나 지원 같은 것이 아니고 옆에 있어줘요. 그냥 저는 그게 사랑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어서 뭐 사랑이 넘치는 곳이군요.
<laughs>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자주 뵙죠. <laughs> 아니어떻게이렇게? 다음 앨범에 대한 구상이 있으신가요? 근데 아까 좀 스포를 하긴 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언제 나오나요?
언제요?
<laughs>
저는 사실 내년 가을쯤에는 내고 싶은데 그러면은 제가 하반기에는 지금 뭔가 약간 복작복작하니까 내년 상반기부터 해야 되는데 제가 좀 쉬고 싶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요.
네. 네. 네.
저는 그래놓고 쉰 적이 없긴 해서.
네.
근데 곡은 다 있습니다.
못 쉬죠.
네, 저 못 쉬어요.
저도 못 쉬어요. 네.
쉬면 뭐해.
성격이 이런 사람들이라서.
네, 쉬어서 뭐 하겠어요.
<laughs> 네. 쉬면 뭐해. 네.
일이나 해야지.
그렇습니다.
일하면서 이제 행복을 얻는 거죠. 쓸쓸.
씁쓸. 이제는 김사월에게 모모란 이제 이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쭉쭉 가볼게요.
네네네.
김사월에게 사랑 노래란?
사랑 노래?
네.
그냥 뭐 자주 쓰는 주제? <laughs> 너무 재미없다. <laughs>
<laughs> 자주 쓰는 주제일 뿐인 것 같아요. 그냥.
근데 사랑 노래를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맞아. 사월님의 노래는 그렇죠.
네, 그게 상대방하고 어떤 교감을 하고 있느냐에 대한 나의 얘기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랑 노래는 그냥 자신의 이야기다.
네네. 김사월에게 포크란
이것도 되게 노잼으로 답할 것 같아요. 그냥 작법.
작법.
네.
작법이다. 네.
제 스타일 포크는 아니에요. 제 장르가 포크라 생각하진 않고 그냥 작법이 포크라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네. 우리가 친하다는 티를 얼마나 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나온 대로 말을 해보면 되게 동창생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아, 동기 맞아.
동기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홍대 입사 동기야?
홍대 입사 동기? 첫 앨범이 14년도. 저도 14년도. 그러니까 14 동기? 뭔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진짜 살다가 실무적인 일이 생기면 정말 당장 달려가서 물어볼 사람이 전 사월님이었어요.
저도 키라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일할 때 이거 어떻게 했어?
<laughs>
막 이런 거 물어볼 때 당장 찾는 사람이 사월님이었어요.
맞아요. 그리고 공통적인 이벤트도 조금 있었고, 비슷한 공연에 가야 된다거나.
저는 항상. 네. 네, 꽤 있었고. 네. 그러면서 겪은 게 비슷한 거야.
맞아요.
이제 우리 둘 다 홍대에서 룰라의 흥망성쇠와 누가 흥하고 누가 망하고 이거를 같이 봐오면서 음악 생활을 한 거예요.
맞아. 맞아요.
네.
이렇게 걸어가는데 옆에 이렇게 폭탄 터지는데 계속 걷고 있고 약간 그런 기분이야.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우리는 만나면 일 이야기 많이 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홍대라는 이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죠. 네.
정말 우리에게 그거에 대해서 자주적인 농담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네.
10년 뒤에 우리 어떻게 될까요?
10년 뒤에요?
10년 뒤에 우리 뭐 하고 있을까요?
홍대에 남아있다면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냥 어떤 크기나 그 단단함이나 이런 거에 차이가 있지, 홍대에 남아있다면 비슷할 수도 있는데 홍대가 아니고 다른 곳에 만약에 살게 된다면 되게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게 되게 특별해요.
그래요.
왜냐면 여기에 있었었잖아요, 모든 것이.
네.
<laughs> 그 터를 저는 맴돌고 있거든요, 아직. <laughs>
홍대에 오고 싶었고 홍대에 왔고 지금도 홍대에 계시죠.
네, 맞아요.
저도 그렇고요. 네. 그러면 홍대는 어떻게 될까요?
홍대요?
망한 게 망한 걸까요? 아니다.
근데 홍대는 예전부터 망했다고 다들 말했지만 계속 그 상태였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이제 한 10년 뒤쯤에 이제 우리가 이제 후배들한테 옛날에 홍대에 룰루랄라라는 곳이 있었는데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우리가 그래도 칼도 먹고 말이야 막 <laughs> 이러고 있을런지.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룰랄 망하고 그걸 되게 아쉬워하는 나의 모습이 제머스 망하고 아쉬워했던 아저씨들이랑 똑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요. 저는 그 중학교 얘기할 때 막 라디오 듣고 고스 듣고 이랬을 때 되고 싶었던 게 홍대 인디 musician이 되고 싶었거든요.
나도 홍대 인디 musician 되고 싶었지, 나도.
<laughs> 장래희망이 홍대 인디 뮤지션이었기 때문에 홍대를 이제 벗어나게 된다면 어쨌건 저는 계속 있을 때까지 계속 있어 보고 싶어요.
네.
어떻게 되나?
과연 김사월 그는 몇 년까지 홍대에 있게 될 것인가?
과연.
<laughs> 우리 말고 이제 사월님은 10년 뒤에 뭐 하고 싶어요?
<laughs> 저는 항상 음악이 안 나오거나 구려지면 딴 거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우선은 구려진 건 알 수 없지만 나오긴 하니까 계속 하고는 있거든요.
네, 네.
<laughs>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공연을 하는 게 너무 좋아서 딴 거를 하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음악을 하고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고 있을 겁니다. 왠지 그런 예감이 강하게 옵니다.
과연.
사월님과 그의 음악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방송은 아니어떻게이렇게! 장비 얘기합시다. 아니어떻게이렇게 당신의 모든 장비와 tech와 기술과 노하우 탈탈 텁니다.
네. 이런 저라도 괜찮다면 털어주세요.
네, 털어서 뭐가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이곳이 집이네요.
네.
당신의 집입니다.
네, 집에서 전 작업을 하고요. 또 즐기는 게 밤에 잠 안 올 때 한두 시쯤에 아, 그냥 노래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대여섯 시에 끝내고 사크를 7시에 올리는 걸 좋아하는 <laughs> 인간이거든요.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작업실을 갖고 싶어도 그 순간이 전 너무 좋아서 집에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집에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사월님이고 거의 거진님이 쓰시는 게 아니고 다 있겠네요, 그러면.
네. 네, 그렇죠.
뭘 갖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은데 자랑할 만한 거 있어요? 자랑해주세요.
둘러보고 계시네요. 네.
제가 크게 비싸고 좋은 걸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제가 갖고 있는 건 진짜 약간 입문 혹은 입문인데 좀 국민템들 그런 것만 갖고 있거든요.
네네. 국민템들. 뭐 SM58 이런 건가요?
SM58도 없어요.
어요?
근데 <laughs> SM58도 없고요.
<laughs> 네.
좀 자랑할 거는 이게 카시오에서 나온 CDP 120이네요?
건반?
120이네요? 이게요, 키감이 되게 좋아요.
네. 되게 좋긴 해요.
근데 이게 30만 원대에서 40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요.
진짜.
키보디스트 임주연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음. 음.
자신의 국민템은 이거였다.
네네.
그래서 너무 손의 느낌이 너무 좋다라고 알려주셔서 이거를 마스터 키보드로 <laughs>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너무 커요.
네.
저는 써봤자 요 정도 쓰거든요.
네. <laughs>
요렇게 요렇게 쓰는데 또 피아노 잘 치는 편도 아닌데 이렇게 먼지가 지금 많죠. 근데 이게 키감이 좋다. 그거랑 제가 놀랍게도 길드 기타의 endorser입니다.
괜찮아요. 네. 기타! 그렇구나.
그 사연이 좀 복잡한데요. 처음에 김사월 김해원의 활동을 하면서 예전에 좀 저한테 안 맞는 기타를 쓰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팔았죠.
네네.
그때 샀던 게 그 M120이었어요. 그게 좀 작은 바디의 마호가니 재질의 그 기타였는데 그게 되게 묘하고 어렵고 좋았어요.
음.
소리가 되게 여기저기 잘 안 붙는 아이였어요.
네네.
근데 붙으면 참 아름다워지더라고요.
음음.
그래서 참 인식이 좋아져서 어디 가면 아 저는 뭐 쓰세요 하면 길드 씁니다 했는데 그거를 길드에서 보시고 기타를 협찬을 해주겠다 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기타는 협찬템입니다.
음. 음음음. 와. 좋겠다.
이걸 이렇게 증정 협찬은 아니고요. 대여 협찬이라서 언젠가는 갖다 드려야 되는데 근데 그때는 보통 musician들이 그때가 되면은 그러니까 그 기타를 중고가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사곤 한대요.
그래도, 그래도. 음음. 네네네.
그럼 저는 결국 <laughs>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이게 많이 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뭔가 연주자들한테 악기 협찬이나 이렇게 endorser 같은 거를 달아주는 것이 많이 흔한 일인가요? 한국 인디 음악가들한테?
생각보다 좀 있을걸요.
그래요?
생각보다.
와, 나도 아카이 프로페셔널 이런 거 하면 너무 좋겠다.
너무. 아, <gasps>
정말 소원이다, 소원. 진짜 아카이가 나를 봐준다면. 나 진짜 아카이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인데. <laughs> 그렇군요.
네네.
메인 기타 뭐 쓰세요?
제가 말씀드린 길드 그게 네, 메인 기타고요.
그렇군요. 네네. 어떤 장점이 있나요? endorser로 이렇게 딱 말씀을 해주시면.
아, 중음이 포인트인데요.
중음.
근데 정말 잘 붙어요. 어딜 가도 다 붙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썼던 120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붙고 아름다운 아이였는데 지금 쓰는 게 어딜 가나 다 붙는데 얘가 그 자체로 되게 예쁜 소리가 나요.
뭔가 네네. 응.
근데 마틴 같은 소리는 절대 아니고요.
네네.
깁슨 그 J45의 리치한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되나요?
아, 좀 느끼한 소리 나죠?
bluesy한 기타 느끼한 소리, 느끼한 소리.
네네네.
마틴은 되게 건조하잖아요.
네네.
그리고 깁슨은 약간 좀 느끼하잖아요.
음.
느끼한 쪽입니다, 얘도.
그렇군요. 모니터링도 한번 여쭤볼게요. 모니터링, 홈 레코딩 하시고 이제 뭐 가믹스도 하시고 많이 작업하셔서 모니터링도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뭔가요?
헤드폰입니다.
헤드폰입니다.
그거랑 아이폰 번들 이어폰.
아이폰 번들이 진짜 아무도 무시 못하는 단 하나의 타이틀이 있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어폰이잖아요. 그게 우리가 아무리 초고음질 하이파이로 만들어도 사람들은 다 그걸로 들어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많이 하고요.
<laughs> 네네.
요거가 있긴 한데 이게 사양이 그래 좋진 않아서 유튜브 볼 때 그냥. <laughs>
ESI 뭐 하나 있네요. 아, 마이크도 얘기합시다. 마이크.
마이크는 제가 김사월 김해원, 김사월 1집, 몇몇 싱글들, 그리고 천미지 1집, AT4040으로 다 했고요.
네. 네, AT4040.
저거는 이제 신혜경 씨도 이걸 쓰신대요.
네, 신혜경 씨도 쓰시고
그래서 너무 갑자기 그때부터 저 아이가 정말 약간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전에도 좋아했었어요. 왜냐면
우자도 이거였죠. 우자도 AT4040 아니었어요? 그랬던 것 같지.
이게 마이크계 스칼렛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4, 50만 원대에서 되게 플랫한데 고음이 좀 뻗는 걸 원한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러면 요거 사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로 애매한 7, 80만 원대보다 얘가 좀 나아요.
네네네.
근데 고음대 saturation이 너무 세게 끼는 걸 싫어하시면은 얘는 좀 껴요.
그렇군요. 노이만 탐나지 않아요?
저 그 노이만 노라 존스 마이크, AKA 노라 존스 마이크.
네. 노라 존스 마이크.
아, 근데 저
<laughs> 이제 그 마이크는 노라 존스 마이크가 됐네요, 이제.
네. 아니 근데 저 노라 존스 공연을 봤었는데 진짜 너무 소리가 좋아서 뭐지 뭐지 찾아봐서 진짜 노라 존스 마이크라고 구글에 치면 나와요.
그게, 네. 아마 그게 지은님이 보여주신 그거죠.
맞아요.
네.
그것이 공연용이지만은 컨덴서잖아요.
네.
그래서 녹음 때도 나름 나쁘지 않고 저 빌려서 한번 써봤는데요.
네, 네.
뭐가 좀 대박이었냐면은 어쨌건 컨덴서가 이렇게 오면은 목소리가 평면으로 담긴 느낌인데 그거는 여기서 오는 깊이가 느껴져요.
네, 네. 일단, 네.
하면은 이렇게 받는 게 아니고요. 여기의 위치나 그 느낌까지 다 들려요.
<laughs> 네네. 와, 노이만. 그렇습니다. 근데 되게 사월님은 언젠가 노이만을 사시겠네요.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저 공연 때 노이만 쓰고 싶어요.
네네.
쓰고 싶은데 최근에는 그 SM57 베타?
네네네.
그것도 좋아서 그거로만 우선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후에 진짜 거장이 되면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제가 쓰기엔 아직 좀 이런가? 이런 싶긴 띠로리.
고장 아닙니까, 이미. 네, 띠로리. 아니어떻게이렇게? 과연? 뭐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확대를 하고요. 자, 일단 들어봅시다. 안 돼!